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875페이지입니다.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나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혹시 여러분도 이게 축구를 좋아하십니까? 축구가 지금 아시아에서 이제 아시안컵이 또 진행이 되고 또 우리나라가 이제 준결승에 올라서 오늘 새벽에 이제 경기가 있었고 또 한 번 더 이기게 되면 이제 결승에 오르게 되는데, 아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저희 나라가 이제 2대 0으로 이제 졌어요. 그러니까 경기하기 전에 전문가들은 아마 우리나라가 이번 아시안컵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예측했고, 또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 경기에서도 뭐 2대 0이나 아니면 또 2대 1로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결과는 정반대로 이제 2대 0으로 이제 요르단에게 지게 돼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나라가 이제 뭐 실력으로 보면 상당히 실력이 높습니다. 피파 랭킹을 보니까 23위고 또 요르단은 이제 87위예요. 그래서 23위와 87위가 이렇게 경기를 하게 되는데, 대부분은 이제 랭킹이 높은 이제 팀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축구를 이야기할 때 이제 공은 둥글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공이 둥글기 때문에 어디로 이렇게 갈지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늘 예상하고 또 예측하고 이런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막상 경기를 하다 보면 뜻밖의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결과들을 또 맞이할 때가 있어요. 아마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이제 뿌린 대로 거둔다, 또 심는 대로 열매를 맺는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또 우리가 성경을 하나하나 보다 보면 이 뿌린 대로 거둬들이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법칙 안에서도 또 의외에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도 아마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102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제 말씀까지 보게 되면 시편의 저자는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잘못들, 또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 또 하나님의 공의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하나 일어나게 됩니다. 아마 어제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의 상황은 한마디로 절망이고 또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보게 돼요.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다라고 얘기해요. 또 내 음식 먹기도 잊었고 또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랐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이 또 외로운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처럼 풀의 새잔처럼 되었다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시적인 표현이지만 그의 상황은 한마디로 두렵고 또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마치 실체 없는 그림자처럼 사라지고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시편의 102편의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읽고 그 다음에 오늘 12절부터 말씀을 읽어보면 갑자기 시편의 저자는 전혀 다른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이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보고 다시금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실 그 소망을 다시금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는 대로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그들의 모든 삶의 절망과 어두움이 찾아와서 그들의 인생이 마지막 끝임을 우리가 보게 되지만, 여전히 오늘 시편의 기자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시금 소망을 바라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마 여기에는 한 가지 영적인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또 하나님의 정의로우심 심판을 피할 수는 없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편의 저자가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니이다라고 얘기해요. 자, 무엇을 기억합니까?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서 옛적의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이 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가장 큰 차이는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자비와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시는, 이전에도 계셨고 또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앞으로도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의 공의와 또 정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지만 오늘 시편의 저자는 영원하시고 또 여전히 살아 계셔서 모든 것이 주의 손에 달려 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또 하나님은 자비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서 우리 한번 14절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아멘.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 자리에 일어나고 있지만 다시금 하나님은 그 삶의 자리에서도 은혜로 자비로 우리의 곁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면 지금까지는 여전히 삶의 절망과 어두움이 있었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그런 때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런 자리에서 은혜를 주시고 자비를 허락해 주시면 그 황폐했던 모든 것이 다 무너졌던 그 자리가 회복되고 다시 새롭게 건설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그 땅 가운데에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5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다시금 시온의 회복과 그리고 열방의 이제 건설이 새롭게 일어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15절에서 우리 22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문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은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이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들을 일으켜 주시면 그 시온의 황폐되었던 자리가 다시금 회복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나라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여호와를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모든 왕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다시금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황폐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건설하시고 또 그들이 기도했던 그 모든 것을 응답하시는 그런 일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누구의 기도를 돌아보십니까? 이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또 그들의 기도를 멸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서 기도하는, 그래서 빈궁한 사람들까지도 모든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멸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20절 말씀에 보니까 죽이기로 정한 자들까지도 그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해방하시고 또 여호와의 이름을 이 예루살렘 모든 곳에 선포되고 다시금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시온의 회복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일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다가오실 때에 놀라운 이러한 일들이 나타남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들의 삶도 사실 인생의 삶의 자리에서 때로는 그들의 죄로 인해서 또 실수로 인해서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과 또 인생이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돼요. 다윗도 그런 경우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늘 사울 왕으로부터 쫓김을 당하고 또 그의 인생이 때로는 내가 사망의 그늘에서 이제는 더 이상 살아날 수 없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다윗이 소망을 가졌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분명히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내 인생을 새롭게 일으켜 주실 그 소망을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윗은 결국 하나님 앞에 합한 사람이 되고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까지도 아주 부강한 나라로 건설하고 또 세워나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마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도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의 실수로 인해서 때로는 인생이 점점 깨지기 시작하고 어그러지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주시고 또 이 땅에 소망을 주셔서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스스로 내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지금 삶의 자리는 넉넉하지 않고 또 연약하고 어렵지만 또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장차 가야 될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 소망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죽음이 뭐 두려움도 있겠지만 또 마음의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 죽음 이후에 있게 될 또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확신한다면 거기에는 뭐 근심도 아픔도 고통도 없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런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세상 속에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다시금 믿음 가지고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내 인생에 찾아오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또 어려운 일들 앞에서 그것만을 바라보지 않기를 원해요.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물론 지금의 상황은 마치 내 인생이 사라져 버릴 것 같은, 기껏해야 며칠 동안 푸르름을 유지할 것 같은 그런 절망과 끝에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고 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 소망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금 이 땅에서 장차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영광 또 소망을 바라보고 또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 인생도 어쩌면 때로는 예측할 수 없고 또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라는 그런 마음이 가질 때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를 살리시고 또 일하시고 또 영원히 살아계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사랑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소망으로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지금 당장에 보여지는 삶으로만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그때를 기억하고 바라보며 날마다 믿음 가지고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은 날마다 한결 같으시고 늘 변함 없으시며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풍성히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1.